안녕. 오랜만이야. 음, 누군가에게 하는 인사라. 아, 나 말을 진짜 너무 못하겠어. 아, 진짜. 하여튼 오랜만인데 되게 옛날에는 이렇게 몇 번 했었거든. 내 그림자를 찍는. 근데 중간에 누워서 자기 전에 말하는 게 뭔가 편해서 했다가 또 최근에 꽤 오랫동안 안 올렸잖아. 근데 그 이유를 내가 곰곰이 생각해보니까, 곰곰이까지 아니고 생각해보니까 누우면 또 졸리고 난 내일이 있고 막 핑계거리가 되게 많아서 잘 안 하게 돼서, 아 그냥 자기 직전 상태 말고 다시 앉아서 얘기를 해야 그래도 하나라도 더 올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오늘은 또 이렇게 해봤어. 자주 할지는 모르겠지만, 아, 자주 하고 싶어. 솔직히 매일 하고 싶은데, 음, 그러니까 나는 말하는 것 자체가 나의 안에 있는 뭐 해소, 부정적인 것들 아니면 뭔가 막힌 것들. 나 너무 오랜만이니까 말이 잘 안 나오는데, 하여튼 내가 말을 할수록 해소되는 뭔가가 있어서 매일 하고 싶긴 한데 또 마음처럼 안 된다라고 말하면서도 그냥 내가 게을러서도 있고 뭔가 딱히 주제도 그렇다 할 건 없고, 아 나는 최대한 긍정적인 내용을 하고 싶은데, 아 그러니까 지금이 한 시가 넘었는데 막 생각이 되게 많아. 내가 제 주제가 뭔지도 모르겠고 방향성이 없잖아. 사실 그냥 나의 해소의 공간인데, 아, 지금 땀이 나. 에어컨을 틀면 되는데 그러면은 잡음이 좀 들어갈까봐. 어차피 한 십 분 정도 얘기할 거니까. 음, 뭐 하나, 아 오늘 오랜만에 엄마 아빠 만났는데, 아, 그냥 뭔가 웃음이 잘 안 나더라. 내가 아빠가 조금 더 어색하고 엄마가 좀 더 편하거든.
근데 아빠는 나를 그러니까 가정을 이루시고 나서 쭉 거의 노가다를 하신 분이라 새벽에 나가시고 일을 하러. 그래서 내가 뭘 해도 아빠를 뭐 충족시킬 수 없는 것 같고 유년기에는 그랬어. 근데 성인 이후에 또 아빠가 바라는 방향성으로 내가 가지 않으니까 거기에 대한 뭐 죄송한 마음도 있고 그냥 떳떳하지 못한 것이 더 크지. 지금도 하여튼 뭐, 아, 또 얘기하려니까 되게 많은데 다 각설하고. 그래서 오늘 엄마 아빠랑 중국집 갔어. 짜장 짬뽕. 나 짬뽕, 아빠 짬뽕, 엄마 짜장. 그래서 엄마 짜장이 너무 달대. 근데 짬뽕은 맛이 있었고 탕수육도 되게 맛있는 집이거든. 탕수육도 안 시켜서 먹고 했는데 어, 요즘 나의 뭐 전반적인 심리 상태가 그래서 그런지 오늘, 유독 오늘따라 아빠랑 뭔가 얘기를 잘 안 하게 되더라고. 뭐 아빠 싫은 것도 아니고 미운 것도 아니고 그런데 물론 내가 커오면서 싫은 적도 있고 미운 적도 있었지만 요즘은 그냥 아니 그 식당 가기 전에 아빠가 엄마 그러니까 엄마가 어젠가 엊그제 놀러 와 놀러 갔다 와가지고 친구들이랑 사진 찍고 왔어. 그래서 엄마가 아빠 보라고 엄마 핸드폰을 줘가지고 아빠가 엄마 핸드폰 사진첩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아빠 보다가 좀 옛날 사진들 또 보는 거야. 아빠 생일 때 찍은 그 케이크랑 나랑 뭐 동생 이런 사진들을 보다가 아빠가 본인 얼굴 보더니 아 너무 늙었다고 이렇게 얘기했는데 나는 반사적으로 아 뭐 아직 짱짱하다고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는데 내가 아빠 피니까 내가 생각하는 거랑 아빠를 생각하는 거랑 뭐 비슷할 거 아니야. 뭐 엠비티아이를 따지면은 아빠도 F 같아. 나도 나도 F고 뭐, 뭐 제이에스 뭐 이건 잘 모르겠는데 아빠는 아마 외향인 것 같고 여튼 그래서 아빠가 좀 여리고 아빠도 눈물 많고 나도 특정 주제에는 눈물이 있는 편인데 웬만하면 없긴 한데 여튼 본인 얼굴을 보고 늙었다고 하는 그 모습을 보는 아 그것 때문이었나? 내가 그 이후로 약간 표정 관리가 안 됐나?
아무튼 자주 해야 내 말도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, 내가 평소에 한 자취방에서 혼자서 생활하고 자고 하니까 이런저런 생각을 많이 하잖아. 뭐 F라면 F이기 때문에 막 쓸데없는 생각일 수도 있지만 유의미한 생각일 수도 있고 뭐 이런저런 생각을 많이 한단 말이야. 그럼 항상 죽음에 대해서 하루에 한 번씩은 생각해. 음, 사실 죽음이라는 건 긍정도 부정도 아니라고 생각하거든. 섭리잖아, 자연의 섭리. 생이 있으면 죽음이 있는 거고 탄생이 있으니까 죽는 건 당연한 건데, 그래서 반반이야. 그러니까 삶이 유한하다라는 내 인생도 정해져 있고 나는 지금 되게 창창하잖아. 음, 전반적으로 봤을 때 내가 막 이십 대 후반인데 사실 막 팔십, 칠십까지 사는 인생에 있어서는 삼분의 일 조금 넘었나 그 수준이어서 내가 살 날이 더 많이 남긴 했잖아, 평균적으로는. 그래서 어느 날은 되게 즐기는 느낌이 들면서도 아, 즐겨도 되나라는 생각도 들어. 막 노후 준비 이런 것도 막 고려를 해야 될 나이가 됐나 봐. 그러니까 뭐 크게 걱정은 안 되는데 뭐 무슨 일이라도 시켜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어. 어, 나라에서 뭐라도 시켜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는데 너무 막연한 생각인가? 아, 그렇다고 내가 뭐 돈을 흥청망청 쓰는 것도 아니고 나는 뭐 차도 없고 집도 없고, 그리고 요즘은 배달음식도 진짜 잘 안 시켜 먹어가지고 그렇다고 돈이 또 남는 건 아니야. 엄마 친구들이랑 놀러 간다고 용돈도 보내드렸거든. 많이는 아니지만 이게 애매한 게 뭐냐면은 돈을 애매하게 벌면은 그냥 애매하게 쓰는 것 같아. 그러니까 아예 적게 벌면은 아끼려는 마음이 생기는데 아예 적은 것보다 조금 더 벌면은 그 차액만큼 얻다가 써. 그래서 술 담배를 안 하니까 걷다가 안 쓰고 그냥 엄마 아빠가 나를 어떻게 생각할지 정확히 모르잖아. 근데 약간 나는 눈치가 보이는 게 있잖아. 내 나이 대비 엄마 아빠의 기대감을 채워주지 않는 생활을 하고 있음을 나 혼자 찔려가지고 그런 기분이 든단 말이야. 그래서 그냥 돈으로 약간 메꾸는 느낌? 그냥 용돈 주고 입막음 하는 약간 이런 느낌.
음, 그것도 있지. 내 말로 표현을 못하니까 연락도 잘 안 하고 엄마 아빠한테. 근데 어, 최근 한 십 년 기억 동안 엄마 아빠한테 사랑한다는 말 한 번도 한 적 없고 보고 싶다는 말 한 번도 한 적 없고 그냥 조심하라, 안전 챙겨라, 다치지 마라, 아프지 마라, 약 챙겨 먹어라, 병원 가라 이런 얘기는 하는데 그 말을 또 못하겠더라고. 그렇다고 부모님을 사랑하냐라고 하면은 솔직히 부모님에 대한 마음은 엄청 큰데 또 사랑은 조금 내가 평소에 생각을 안 했던 부분이라 조금은 벽이 느껴지는 단어랄까, 부모님에게 쓰기에는. 하, 그래도 뭔가 말하니까 나쁘지 않다. 생 그런 생각도 해. 아, 아, 잘 모르겠어. 뭔 생각이었냐면 취미를 늘려볼까라는 생각도 하거든. 지루한 날이 있어. 뭐 내가 게으르게 산다는 방증이기도 하지만 내가 운동한 지 이 년 반이 넘었는데 되게 좋아. 운동 안 가면 막 뭔가 강박 있을 정도로 가고 싶고 잘 가고 주에 오 일은 꼭 가는 느낌이고 꼭 간다 이것도 아니야. 그냥 눈 뜨면 가는 거고. 아무튼 중요한 건 이게 퇴근하고 나서 그 자기 직전까지의 시간이 되게 나에게는 길고 깊다 해야 되나? 어, 뭔가 계속 빨려 들어가. 그래서 막 그냥 게임을 해. 근데 요즘 게임도 어, 몰입이 잘 안 된다 해야 되나? 마냥 재밌지만 않은 그게 반복되기도 하거든. 막 게임을 근데 이런 생각들을 안 하려고 게임을 해서 막 잡생각을 날려. 그러다 보면 조금 한 시간이라도 늦게 자. 그러면 다음날 아침에 조금 피곤해. 운동이 좀 덜 돼. 그, 그 뒤에 막 밥 먹는 시간, 준비 시간, 출근할 준비 시간, 출근하고 일할 때 컨디션 딱 따지면은 이게 맞나. 근데 또 내가 내 내일을 위해서 오늘 덜 즐기고 잠에 든다? 여기서 딜레마고. 근데 다음날 아침 일어나면 아 어제 그냥 좀 일찍 잘 걸 라는 생각이 어, 주에 한 세네 번은 있는 느낌. 사실 제일 중요한 제일 효과적인 방법은 규칙적인 생활을 하는 건데 정해놓고.
기상시간 정해놓고 밥 먹는 시간 정해놓고 운동하는 시간 정해놓고 게임하는 시간 정해놓고 하는데 이게 혼자 사니까 또 그게 쉽지가 않네. 그렇다고 제약 있는 삶을 살고 싶냐? 아, 또 그건 아니야. 참, 난 인간 좀 그래. 사람 둘 다 할 순 없잖아. 그래서 매일의 컨디션을 조금씩 그냥 망치는 걸 선택하고 있어. 그래야 잠이라도 좀 잘 드니까. 그 생각해. 되게 어린 생각인데 막 이십 대 후반 와서 아 뭔가 공허하네. 술 담배를 해볼까 막 이런 생각도 해. 사람들이 다 하는 이유가 있겠지라는 생각도 들면서. 근데 술은 일단 맛이 없고 안 땡겨. 아 그리고 내가 뭔가에 의존하는 거를 되게 싫어해. 그러니까 난 뭔가를 내 의지로 할 수 없을 때 되게 불쾌함을 느끼거든. 근데 내가 술을 술이 맛이 없어. 막 소주 맥주 맛이 없단 말이야. 그럼 내가 돈을 좀 더 써서 맛이 있는 술을 사. 맛 자체가 있는, 내가 조금 쉽게 먹을 수 있는 술을 사서 며칠 먹어. 근데 내가 거기에 막 중독이 돼. 근데 술이 없으면 잘 수 없는 상황이 이루어져. 근데 술이 없을 상황도 생기잖아. 근데 그때 내가 잠을 못 이뤄? 그럼 엄청난 스트레스 그거 나한테. 내 의지대로 하지 못하니까. 아무튼 그래서 술은 그 이유 때문에 안 땡기고 중독이 될까봐. 하... 담배는 사실 그거야. 담배는 귀찮은 게 뭐냐면은 담배를 펴서 막 내가 건강이 나빠지잖아. 그 뭐 폐에 관련된 게 나빠질 확률이 높을 거 아니야. 뭐 폐암 이렇게 직결되진 않겠지만 그러면은 내가 병원을 또 가야 돼 막. 그럼 병원에 가서 또 막 예약을 잡아야 돼. 근데 내장 내장 기관이랬나? 그 몸 속에 있는 그 기관이니까 또 뭐 간단한 일은 아닐 거 아니야. 수술을 하든 시술을 하든 뭐 약을 먹든 뭘 하든 사진 찍든 내시경을 찍든. 그 생각하면은 또 아 그냥 안 피고 확률을 좀 낮추지 이 생각 들고. 여기에 써야 돼 써도 되는 말인지 모르겠지만 막 high risk high return 이렇잖아. 막 술 담배는 나한테 하이 리스크인데 사실 그 하이 리턴을 받고 싶잖아. 내가 그만한 리스크를 감수하면서. 이게 문제야. 그래서 그럼 나는 리스크가 덜한 리턴 값도 덜 하지 하겠지만 그런 삶을 원하지. 그렇게 살고 있고. 근데 문제 뭐냐면은 나도 사람이라서 욕심이 있잖아. 그래서 그 리턴 값이 적게 되면은 어느 날은 살짝 아쉬운 느낌이 들어서 잠에 들지 못하는 아, 그런 일이 생겨. 더군다나 내가 다닌 헬스장이 일요일에 열지 않아. 근데 오늘이 일요일이잖아. 어, 내일 뭐 하지라는 생각이 들어. 일단 아, 뭐 할까. 온전히 쉬는 날이거든, 오랜만에. 근데 내가 뭐 친구도 없고, 사실 난 축구를 하고 싶거든. 내가 고등학교 때까지 축구를 재밌게 했는데 축구를 안 한지 못 한지 뭐 십 년이 돼간 것 같아. 근데 지금도 하면 막 재밌을 것 같아. 잘 할 것 같지는 않지만. 근데 축구를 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또 동네 조기 축구회 이런 건 두고 싶잖아. 뭔가 인간관계가 나는 좀 그렇거든. 그래서 이러고 있잖아. 그리고 나는 어떤 상황이 싫냐면은 내가 조기 축구회에 가입을 해. 뭐 내가 젊은 청년에 속하니까 가입은 받아줄 거 아니야. 뭐 일, 이만 원, 뭐 회비 뭐 오만 원쯤 뭐 이하로 내가지고 뭐 술값 하는, 아침에 막 밥 먹고 경기 끝나고 밥 먹고 하는 그런 돈을 내면서 내가 지불하고 가. 난, 난 어색한 건 뭐냐면 이미 막 열 명에서 스무 명 사이에 그 회원들이 있을 거 아니야. 그러면 나는 뭔가 신입이니까 이렇게 뭐 대우를 해줘야 된다 해야 되나, 인사성이 있는 사람처럼 보여야 된다거나 뭐 말을, 내가 말을 하는 것도 좀 그렇고, 아 차라리 말 나에게 질문해서 내가 대답해주는 게 더 편하긴 한데 그 일련의 과정들이, 그리고 조기 축구에는 일주일에 막 세네 번씩 하는 게 아니고 주에 한 번 정도 하는 거잖아. 주말에 다들 회사원이고 돈 벌고 바쁘니까 적응하면은 나쁘지 않겠지만 적응하기까지의 그것이 좀 그래. 이 동네에 구조상 젊은이들이 있을 것 같지도 않고 다 나이 든 어른들일 텐데 뭐 무시하는 건 아니고 나와의 세대 차이가 있을 거니까. 참 내 성격 때문이겠지. 그러니까 그래. 소속감을 원하는데 소속할 마음은 또 적은. 참. 그래서 이 공간 안에 비대면으로 뭔가 소속감이 있는 사람들을 만들고 싶은 게 나의 뭐 살짝 바람이긴 한데 그것도 내가 열심히 해야 뭔가 되긴 하겠지만, 아 더워서 여기까지 할게. 여기까지 들어줘서 고맙고 진심으로 기분 좋은 일이 생겼으면 좋겠어. 옛날에는 내가 남 이걸 듣는 사람들의 행복을 바랬는데 행복은 네, 뭐 쉽지 않잖아. 근데 기분 좋은 일은 있을 수도 있잖아. 예를 들어 내가 생수를 마셨는데 손이 미끄러 살짝 놓쳤어. 근데 그 생수병 오백 밀리리터에 물이 이백 밀리리터 이하로 있어가지고 떨궜는데도 이렇게 물이 많이 밖으로 튀지 않는 일이 있어도 기분이 좋잖아. 그냥 그런 일들이 있었으면 좋겠어. 에어컨 틀고 얼른 자야겠다. 고맙고 또 봅시다. 주제를 뭘로 할지 모르겠어 진짜. 하여튼 또 봅시다.